네, 앞서 감독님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드라마에 굉장히 재밌는, 저도 촬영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그 디테일한 어떤 복선들 시청자분들께서 숨은 그림 찾기처럼 찾아봐 주시면서 추리를 하시면서 시청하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고요.
아하. 네.
네, 저희 드라마 굉장히 재밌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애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권 씨.
네, 이제 날씨도 따뜻해지고 너무 기분도 좋아지잖아요. 그 와중에 이렇게 보기만 해도 웃음 나는 훈훈한 로맨스와 함께 긴장감 있는 스릴, 그 다음에 그런 추리를 함께 느껴보시는 드라마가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신예은 씨.
네, 사이코메트리 그녀석을 보면 정말 로맨스 그리고 스릴러, 코미디가 이렇게 다양한 장르가 가득 담겨진 작품인데요. 이러한 부분들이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싶고요. 정말 열심히 촬영하고 있으니까 정말 사랑과 관심으로 지켜봐 주시고 남은 촬영도 열심히 해서 꼭 좋은 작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진영 씨.
네, 사이코메트리 그녀석 뭔가 완벽하지 않은 능력으로 같이 힘을 합쳐서 우당탕이지만 결과는 이렇게 또 멋진 수사들을 펼치는 그런 극이고요. 그런 과정 자체가 전혀 가볍지 않고 많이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보시면서 재미도 감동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재밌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 뭔가 극이 무겁다고 해서 전혀 무겁게 촬영한다기보다는 서로 얘기도 많이 하고 놀듯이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어서 가끔은 소풍 온 건지 촬영 온 건지 헷갈릴 때가 많은데 그런 저희의 뭔가 재미와 즐거움도 극을 통해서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네.
오늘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